안녕하세요. 이혜원입니다. 놀이와 인형 그리고 주변의 환경 이야기를 가지고 연극을 만들고 있습니다. 연극의 준비 과정부터 공연이 올라가는 순간 그리고 그 이후에 이 이야기가 창작자와 관객의 삶에 스며드는 순간까지가 전부 하나의 창작 과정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창작 과정이 지속 가능할 수 있도록 집중하면서 주변의 작은 목소리들을 모아서 지역과 커뮤니티를 연결하려는 그런 시도를 했습니다. 작은 개인의 소재들이 모여서 하나의 이야기가 되는 그 만남의 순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피경지입니다. 저는 공예 디자인 쪽 작업을 하고 있어요. 저는 하나의 유닛을 가지고 다양한 형태를 만들어내는 그 형태 실험을 하고 있는데요. 단순한 네모도 이 반복되면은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었어요. 반복적으로 하나의 유닛을 배열하면서 다양한 모양을 만들어내는 그 패턴의 실험을 해봤습니다.
알렉스 킴입니다. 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다양한 미디어로 표현하는 시각예술가입니다. 제가 예술교육 현장을 경험하면서 그 과정이 마치 이제 퍼포먼스나 아니면은 그림을 그리는 과정이랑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그 안에서 펼쳐진 어, 상상이라든가 아니면 생각에 대한 영역을 하나의 설치 작업물로 이렇게 표현을 해보고 싶었고, 그 예술교육 프로그램 참여자들의 창작물과 어, 일상적인 소재, 다양한 미디어를 활용해서 작업한 어, 체험형 공간 설치 작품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윤상입니다. 시각예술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시각기호들을 재배치해서 제가 만든 그래픽 자료를 이용해서 학생들이 상상 속 공동체의 국기를 만들어보는 그런 작업 과정을 담았습니다. 제가 혼자서 해왔던 작업 과정들을 학생들하고 함께 해봤는데 제가 예상했던 것들을 훨씬 뛰어넘는 결과물들이 많이 남아서 누가 과연 예술가인가 스스로 의문을 가져보게 되는 그런 작업이었습니다.
저는 작가 김현주라고 합니다. 한국화를 기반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풍요의 상징인 과일을 모티브로 과일 파라다이스라는 상상의 세계를 작업하고 있는데요. 이제 한국화 재료들을 이용해서 어린이들과 함께 또는 성인들과 함께 자기만의 상상의 세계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Jahyun입니다. 음악 분야를 하고 있습니다. 악기로 내는 소리가 아니더라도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소리들이 음악의 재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참여자들이 만든 소리 지도에 대한 과정과 결과, 그리고 서서울예술교육센터 앞에서 들었던 소리의 특성에 대해서 담아보았습니다.
네, 제 이름은 신다혜입니다. 그림을 장치로 해석을 시각화하는 작가입니다. 늘 지나다니던 풍경이 갑자기 달리 보일 때가 있잖아요. 대상은 그대로 있는데 나의 눈높이나 상태나 위치나 기분에 따라서 그 대상이 각각 계속 달리 보이는 것. 정답이 없는 지점들의 합. 그 지점들을 이번에는 풍경을 매개로 해서 해석을 한번 풀이를 해봤습니다.
선생님이 친절한 게 좋아요. 힘들어도 열심히 참고 공연해줘서 고마워요.
한국에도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 감동했었고요. 처음에 이런 공간이 집 근처에 있다는 게 아, 전 너무 감사했어요.
아이들 생활 자체에 그냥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거라는 걸 좀 알려주신 것 같아서 너무 사실 좋았어요.